이 샌드박스라는 배를 좋은 바람과 좋은 조류 위에 잘 올려놨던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 회사가 어떤 특별한 차별점이나 강점이 있는 회사가 되길 원치 않아요. 서로 친구가 되는 게 중요하다. 이왕 인생의 3분의 1을 어쩔 수 없이 일하면서 보내야 되는데 최소한 일터에서 친구인 게 훨씬 아닌 것보다 행복하지 않냐. 샌드박스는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컨텐츠를 만들고 또 크리에이터들과 함께 컨텐츠 관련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한 500여 팀 정도 되는 크리에이터 분들과 함께 파트너십을 맺고 있고요. 동시에 그분들과 함께 컨텐츠 제작, 광고, 그리고 commerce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창립한 지는 2015년에 창업해서 이제 만 5년 좀 넘었고요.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매출은 한 600억 정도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회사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만드는 트래픽이 월간 한 25억에서 30억 뷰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국내 유튜브 트래픽 기준으로는 한 10% 정도 되는 그런 트래픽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티와는 제가 대학교 동기였고요. 저는 그때 구글이라는 회사에서 사업개발 일을 하고 있었고, 도티는 이제 얼마 되지 않은 신생 크리에이터였습니다. 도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초창기 크리에이터다 보니까 이 크리에이터들을 좀 더 성장시키는 일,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의 권익을 향상시키는 일, 이런 데 대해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그런 뜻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도티님이 저한테 같이 사업을 하자고 많이 쫄랐고요. 거절도 하고 좀 피해도 보다가, 그래도 저도 워낙 컨텐츠를 좋아하고 또 크리에이터 분들이 이 생태계에서 되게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그분들을 돕고 그분들과 함께 컨텐츠를 만드는 일이 되게 보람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도티님의 설득에 못 이기고 결국 함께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저희 회사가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건데 그 바람을 거꾸로 탈 수는 없잖아요, 배라는 게. 그래서 순풍에 잘 놓여 있는 게 회사에게는 다른 것보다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배가 나가기 위해서 좋은 엔진을 가질 수도 있고 노를 잘 저을 수도 있고 배의 어떤 형태를 아주 효율적으로 만들 수도 있지만, 가장 그 모든 요소들을 다 뒤엎을 정도로 중요한 게 이 배가 어떤 바람을 타고 있느냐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 샌드박스라는 배를 좋은 바람과 좋은 조류 위에 잘 올려놨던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좋은 점, 나쁜 점이 둘 다 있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이 일은 근본적으로는 뭐랄까 이성과 감성이 좀 일치하지 않으면 하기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그 이성과 감성이 일치하는 시기가 20대가 가장 그게 일원화된 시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일을 하는 것도 뭔가를 창작하고 만들어내고 예술과 가까운 거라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제 그런 면에서 이제 이런 가장 역동적인 에너지를 많이 가지고 있는 20대들이 잔뜩 모여 있다라는 거는 우리 회사에 어찌 보면 되게 엄청나게 큰 강점일 겁니다. 저는 조직에서 커뮤니케이션하는 방식이나 조직원들 간의 관계를 너무 정의하지 않으려고 해요. 소수의 재능 있는 개인 때문에 이 회사가 뭐 매력 있고 이 회사가 좋아 보여서는 안 되거든요. 저희 업의 본질이 그래요. 그래서 좀 유연한 형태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내가 최대한 우리 회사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할 테니 그 안에서 내가 설명해 주겠다. 뭐 그런 것들이 어찌 보면 Z세대와 일하는 데 있어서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종합 점수가 제일 높은 회사, 우리 회사가 가장 추천되는 회사, 남들이 바라봤을 때 우리나라 MCN 중에서 가장 내 친구가 소속을 찾고 있다면은 어디를 추천하고 싶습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 회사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이유가 뭐가 됐든. 진짜 제가 꼭 하고 싶은 거랑 비전은 이제 디지털 환경에서도 컨텐츠로 먹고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냥 그게 안 되니까 자꾸 뭐 딴 걸 해야 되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필요하고 뭘 해야 되고 뭐 막 되게 잡설이 많은데, 근데 저희 회사가 기여하고 저희 회사가 리드해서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컨텐츠를 만들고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서 사람들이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이것만 있으면 나는 먹고 살 수 있고 부자 될 수 있다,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생태계를 제가 만들어 보고, 그러니까 뭐 저 혼자 만들 수는 없겠지만 그 만드는 데 기여를 해보고 싶어요. 왜냐면 지금은 여전히 샌드박스라는 회사를 정의할 때 굉장히 많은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나중에 10년 뒤에는 아, 저희 유튜브에 컨텐츠 만들어 올리는 회사예요. 아, 그러면 되게 좋은 사업 하시네요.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시대가 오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